어.
자 시작해 바른 야구. 내가 상상하고 간절히 바라던 그 순간이 여기에. 우린 누구보다 강하단 말야. 당당히 맞서서 난 계속 영웅이 되고 싶어. 함께 가자 승리를 위해. 바른 야구 힘을 내 도전. 뜨겁게 달려라. 우린 두려움을 모르잖아. 바른 야구 힘을 모아 승리해. 다 함께 외쳐라. 최강 바른 야구 승리팀 영웅이 된다. 파이팅! Go! Go! Go for it! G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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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른 야구! 자 시작해 바른 야구. 내가 상상하고 간절히 바라던 그 순간이 여기에. 우린 누구보다 강하단 말야. 당당히 맞서서 난 계속 영웅이 되고 싶어. 함께 가자 승리를 위해. 바른 야구 힘을 내 도전. 뜨겁게 달려라. 우린 두려움을 모르잖아. 바른 야구 힘을 모아 승리해. 다 함께 외쳐라. 최강 바른 야구 승리팀 영웅이 된다.
파이팅! Go! Go! Go for it! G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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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른 야구! 자 시작해 빠른 야구. 내가 상상하고 간절히 바라던 그 순간이 여기에. 우린 누구보다 강하단 말야. 당당히 맞서서 난 계속 영웅이 되고 싶어. 함께 가자 승리를 위해. 빠른 야구 힘을 내 도전. 뜨겁게 달려라. 우린 두려움을 모르잖아. 빠른 야구 힘을 모아 승리해. 다 함께 외쳐라. 최강 빠른 야구 승리팀 영웅이 된다. Fighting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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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or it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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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른 야구. 자 시작해 빠른 야구. 내가 상상하고 간절히 바라던 그 순간이 여기에. 우린 누구보다 강하단 말야. 당당히 맞서서 난 계속 영웅이 되고 싶어. 함께 가자 승리를 위해. 빠른 야구 힘을 내 도전. 뜨겁게 달려라. 우린 두려움을 모르잖아. 빠른 야구 힘을 모아 승리해. 다 함께 외쳐라. 최강 빠른 야구 승리팀 영웅이 된다. Fighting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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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or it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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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른 야구. 자 시작해 빠른 야구. 내가 상상하고 간절히 바라던 그 순간이 여기에. 우린 누구보다 강하단 말야. 당당히 맞서서 난 계속 영웅이 되고 싶어. 함께 가자 승리를 위해. 빠른 야구 힘을 내 도전. 뜨겁게 달려라. 우린 두려움을 모르잖아. 빠른 야구 힘을 모아 승리해.
다 함께 외쳐라. 최강 바른 야구 승리팀 영웅이 된다. 파이팅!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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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orty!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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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른 야구! 자 시작해 바른 야구. 내가 상상하고 간절히 바라던 그 순간이 여기에. 우린 누구보다 강하단 말야. 당당히 맞서서 난 계속 영웅이 되고 싶어. 함께 가자 승리를 위해. 바른 야구 힘을 내 도전. 뜨겁게 달려라. 우린 두려움을 모르잖아. 바른 야구 힘을 모아 승리해. 다 함께 외쳐라. 최강 바른 야구 승리팀 영웅이 된다. 파이팅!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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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orty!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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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른 야구! 자 시작해 바른 야구. 내가 상상하고 간절히 바라던 그 순간이 여기에. 우린 누구보다 강하단 말야. 당당히 맞서서 난 계속 영웅이 되고 싶어. 함께 가자 승리를 위해. 바른 야구 힘을 내.
<clears throat> 이십사 년 삼월 이일 제사 회 춘계꿈나무 리틀야구대회 이 일차 유팔 용인바른 대 서초반포, 서초반포 대 용인바른 경기 시작하려고 합니다. 어제 저희 육팔 육구 선수들 기분 좋게 전승을 달성했습니다. 오늘도 그 기운을 이, 이어서 계속 승리했으면 좋겠네요. 오늘 바른 신조는 누가 할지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오늘도 포수는 아론입니다.
<laughs> 오늘 신조 아론이 갑니다. 아, 반포 씩씩하게 잘하네요. 경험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오십 번을 보니 지혁이를 보는 것 같습니다. 낯익은 번호네요. 정지혁 잘하고 있나? 오늘 선발은 하율입니다. 캐쳐 아론이고 일 루는 지원이, 이 루에 건우, 유격수의 재영이, 삼 루에 이현이, 레프트는 아 민준이네요. 센터 지호, 라이트 서우입니다. 경기 이제 시작합니다. 플레이볼. 초구 헛스윙 스트라이크. 이 구 볼. 삼 구 스트라이크. 아, 좋습니다. 오늘 조운이 좀 후하신 것 같습니다.
후에도 심판 쪽으로 던지면 좁아집니다. 신경 써서 잘 던져야 됩니다. 아, 볼. Two three. 아, 볼넷. 서준이가 뒤에서 공을 잡아주고 있네요. 다시 스트라이크. 이 구 스트라이크. 아, 좋습니다. 투 스트라이크. 헛스윙 삼진. 일 케이. 파울. 파울. 아, 카운트 유리하게 가져가고 있습니다. 쳤습니다. 파울. 높은 거 하나 보여줬죠. 이제 잡으러 가야죠. 아, 하나 더 보여줬습니다. 두 개 보여줬습니다. 쳤습니다. 아, 파울. 아, 공 바꿔달라고 합니다. 아, 파울. 타자도 끈질기게 승부하고 있습니다. 쳤습니다. 오우.
수비 외야 뒤로 물리고 있습니다. 투 쓰리 풀카운트. 아하, 볼넷이네요. 아쉽습니다. 원아웃. 원볼. 이 구 다시 원 스트라이크 원볼. 삼 구 방망이 돌았습니다. 투 스트라이크 원볼. 투 투. 위기를 잘 넘길 수 있을지. 일 사 일 일입니다. 쳤습니다. 다행히 길게 빠져가지는 못했고, 아, 공을 던지지 못했습니다. 일, 삼 루 반포가 선취 득점을 먼저 가져옵니다. 그래도 민준이가 잘 막아서 외야 깊숙한 곳까지 흐르지 못했습니다. 육팔은 흐르면 그라운드 홈런입니다. 일 사 일 삼 루 볼. 오, 스트라이크. 쳤습니다. 파울. 두 스트라이크 볼. 아, 삼진.
헛스윙! 원 스트라이크. 아, 아주 좋아요. 투 스트라이크. 삼진! 공수교대 하겠습니다.
자 시작해 바른 야구. 내가 상상하고 간절히 바라던 그 순간이 여기에. 우린 누구보다 강하단 말야. 당당히 맞서서 난 계속 영웅이 되고 싶어. 함께 가자 승리를 위해. 바른 야구 힘을 내 도전. 뜨겁게 달려라. 우린 두려움을 모르잖아. 바른 야구 힘을 모아 승리해. 다 함께 외쳐라. 최강 바른 야구 승리팀 영웅이 된다. 파이팅! Go! Go! Go for it! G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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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른 야구! 자 시작해 바른 야구. 내가 상상하고 간절히 바라던 그 순간이 여기에. 우린 누구보다 강하단 말야. 당당히 맞서서 난 계속 영웅이 되고 싶어. 함께 가자 승리를 위해. 바른 야구 힘을 내 도전. 뜨겁게 달려라. 우린 두려움을 모르잖아. 바른 야구 힘을 모아 승리해. 다 함께 외쳐라. 최강 바른 야구 승리팀 영웅이 된다. 파이팅! Go! Go! Go for it! Go!
바른 일 회 말 공격 시작하겠습니다. 일 번 아로니부터 시작합니다.
어제 끝내기의 주인공이었죠. 오늘 첫 타석 한번 보겠습니다. 초구 스트라이크. 아, 오늘도 표정이 하나 지금 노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원 스트라이크 볼. 원 스트라이크 투볼. 원 쓰리. 어제도 볼넷 세 개 마지막 다섯, 마지막 타선에 쳤는데 오늘도 공이 잘 안 들어오네요. 아, 등에 하나 맞았습니다. 아론이 일 루까지. 이 번 재영이 초구볼. 아, 스트라이크네요. 원 스트라이크 원볼. 원 스트라이크 투볼. 원 쓰리. 아, 주자 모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또 빅이닝의 냄새가 슬슬 납니다. 아, 이건 들어왔어요. 투 쓰리. 오늘 열한 시 반 경기인데 경기가 비 때문에 많이 당겨졌습니다. 아, 들어오네요. 아웃이네요. 아쉽습니다. 원아웃. 삼 번 하유리. 어우, 많이 빠졌습니다. 투볼.